오늘은 고추 네 번째 수확하는 날입니다. 아직도 많이 달렸네요. 고추가 빨갛게. 한번 따보겠습니다. 며칠 전에는 비가 많이 와서요. 고추를 한번 말리다가 다 버렸습니다. 며칠 동안 비 오고 이러면 희나리도 생기고요. 또 안에 곰팡이가 생겨요. 3, 4일에 이제 이렇게 고추가 바짝 말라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면 속에 분명히 뭐가 생깁니다. 좀 더 빨리 말리게 하려면 2, 3일 정도 이제 그늘에 두었다가 이 꼭지를 따고 햇빛에 이제 그냥 말리면 또 희나리가 됩니다. 희나리가 된다는 말은 고추가 타버려요. 그러니까 화상을 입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희나리가 되는 건데요. 부직포나 이런 거 가지고 살짝만 이렇게 꼬들꼬들하게 이제 마를 때까지 그때 놔두면 잘 마릅니다. 고추는 이제 햇빛이 중요한데요. 건조기가 있으면 뭐 더욱 좋은 거죠. 요즘에는 건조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건조기로 이제 말리는 사람이 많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양이 많지가 않아서 이제 햇빛에 이제 말리는 편입니다. 햇빛 좋으면 3일에서 4일 정도만 있으면 잘 말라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햇빛이 그다지 안 들어옵니다. 두릅나무 그 밑이라서. 그런데도 고추가 이렇게 잘 달렸습니다. 많이. 이제 풋고추도 좀 따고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나왔네요. 보다시피 이 고추 농사는 잘 됐습니다. 처음에 이제 뭐 이 농사를 하려면 퇴비하고 비료는 필수적으로 이제 넣어야 되고요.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휘어진 거는 영양분이 조금 부족해서 그렇고요. 이제 열과 현상이란 거는 보면 이 수분이 너무 많잖아요. 그러면 끝이가 갈라집니다. 열악한 환경이지만 그래도 이 고추가 보기 좋게 많이 달렸어요. 이 정도면 뭐 충분합니다. 저는 제가 네 번째 딴다고 그랬죠?
요렇게 반듯반듯하게 이런 이제 고추가 보기 좋은 거죠. 그래도 이제 저는 1년에 고춧가루 글쎄요, 얼마나 필요한지는 모르지만 그다지 이렇게 많이 사용하거나 그런 거는 안 해요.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있어야 되니까요. 이 농협에서 이제 이 풋고추 이렇게 몇 개 살려고 그러면 보통 2,000원 이상, 10개도 안 들었죠. 이제 이런 풋고추는 쓰임새가 많아요. 또 이렇게, 어이구, 저는 별로 안 달렸을 거라 그래 생각하고 이렇게 나왔거든요. 근데 비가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이렇게 잘 익었습니다. 병충해 방제는 몇 번 안 했어요. 지금 언제 했는지 한 달이 넘으지 싶은데요. 딱 두 번 했습니다. 두 번. 두 번 했는데 이렇게 병도 없이 잘 됐네요. 무름병이라든가 탄저병, 좀 있으면 이제 칼라병이 많이 들거든요. 칼라병 들면 고추농사 허사입니다. 탄저병하고. 여기 예를 들어서 탄저병이 들잖아요. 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버려요. 칼라병하고. 그러면 포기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수시로 이제 방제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, 저는 꼭 바쁘기보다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했습니다. 고추줄도 <laughs> 두 번밖에 안 맸어요. <laughs> 여기 한번 보십시오. <laughs> 그래도 넘어가거나 그런 건 없네요. 지지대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예, 고추농사 제가 혼자 여기 700평 혼자 했을 때는 정말 진짜 고생 많았어요. 그래서 고추농사는 혼자서 할 것이 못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.
그래서 이제 많이는 안 하고요. 먹을 것만 그냥 또 나눔할 때 있으면 또 나눔도 하고, 뭐 풋고추 특히. 어이구, 이걸 언제 다 따져 이거. <laughs> 요번에 최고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. 어우 참네. 이제 앞으로 날씨가 좀 좋아질 겁니다. 저도 따다가 한 2, 3일, 한 이틀 정도 그늘에서 이제 이렇게 두었다가 말릴 때는 이제 꼭지를 따고 그렇게 이제 말리게 됩니다. 근데 요번에 비가 와가지고 계속 왔어요, 지금까지. 지금도 뭐 비는 잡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비 잡혀 있는 동안에 그냥 숙성을 시켜야죠. 뭐 그러면 되겠죠. 그냥은 이렇게 바로 말리지 마세요. 그냥 바로 말리면 <clears throat> 희나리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고추 말리기에는 안 좋은 거고, 이제 건조기에 말려도 조금 이틀 정도 숙성시키고 이래 말려야 색깔이 잘 나옵니다. 저기 비료 보이시죠? 비료. 저거 제가 이제 요 봄에 쓰다가 남은 거예요. 비료뿐만 아니라 뭐 칼슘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넣었고요. 여기는 햇빛이 잘 안 들어온 게 역시 고추가 별로 안 달렸네요. 처음에 이제 풋고추 딸 때 좀 많이 땄어요, 그때. 그래서 이제 보통 제가 처음 고추 농사 할 때는 9번까지 수확을 했습니다. 9번까지. 그때는 정말 뭐 따고 말리고 따고 말리고, 그러니까 건조기가 이제 엄청 커요. 여러분 상상도 못할 정도로 건조기가 큽니다. 기름이 한 드럼, 그거 하면 한 3번 정도 말릴 수 있는 그런 양이에요. 그거는 이제 온도하고 습도만 잘 맞춰주면 색깔이 참 잘 나옵니다. 옛날에 그 담배 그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. 담배 찌는 그 벌크 창고예요. 벌크 창고. 그걸 제가 이제 인수 받아 가지고 그래 이제 했어요. 했는데 무작정 젊은 혈기만 믿고 그랬더니 고추 농사를 힘만 들었습니다. 물론 힘은 들었지만 그래도 그 해에 고추 가격이 좋아서 참 좋았습니다. 이 나머지는 이제 제가 뭐 천천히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도 딸라면 많이 나오겠네요. 한 방울이 넘겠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여기 한번 보다시피 한번 보세요. 여기 두릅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이만큼 고추 농사가 잘 됐다는 거는 <laughs> 제가 초반에 이제 신경을 조금 쓰긴 했지만 후반에 신경을 좀 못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